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 다시. 오늘부터는 걸어다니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
어.
샐러드 소스가 맛있나?
이거 여기 있는데? 그날 나는 이렇게 비벼놓은 거 먹을래.
빵 맛있나? 이렇게 요거트가 있었고, 이건 뭐지? 아, 연어장덮밥이 있네? 애들 알았나? 여기는 이제 한식. 쌀밥이 솥밥으로 있어서 맛있게 생겼네. 제육볶음, 김치, 김치볶음밥이 있네? 시아 좋아하겠네. 나는 전복죽 먹어야겠다. 시아야.
이미 챙겼지롱.
아, 만두네. 어묵이 저기 있네. 중식. 여기까지부터 저까지가 단 거죠?
네, 여기 라인에서부터 지금 저희 끝쪽 저기 시리얼 라인까지.
네. 아, 저쪽. 아, 어? 딸기우유가 있네, 특이하게. 딸기우유로 먹어볼까? 시리얼도 이렇게. 너네 오렌지 주스로 내가 시켰어. 와, 전망가. 뒤에.
주스도 시켜 먹은 거야?
주스도 여기 직접 다 해주나 봐. 무제한으로 시킬 수 있대.
와.
그래서 내가 계란 4개, 오믈렛 2개, egg benedict, baked egg 시켰어.
아, 그렇구나.
응. 귀리죽 이런 것도 있었어. 먹고 싶은 사람. 초콜릿 음료도 있어. 핫초코 뭐 이런 거 있나 봐. 저기 딸기우유도 있다? 물떡 먹어볼까?
왜 포크락이 없는지.
어.
얘들아, 너네 물떡 먹어봐야지.
아니, 여기 갔더니 여기 물떡이랑 어묵이 삼진 어묵이.
물떡. 응? 어묵 한 입 뺏어 먹을래.
음.
어묵 먹을 사람.
난 이거 먹고 엄마가 말한 연어장까지 먹어야 돼서.
여기 중간. 야, 언니랑 시아랑 완전 메뉴가 달라. 시연이는 양식.
돼지고기 김치.
아, 있었어. 김치 너무 좋아해, 우리 애들. 나 이거 있는 거 마음에 들어.
나도.
어.
오믈렛, 제가 좋아하는 에그 베네딕. 줄까?
아니.
연어 들어간 거야. 계란 너무 예쁘게 붙인다.
먹고 있다.
완전 땡그래.
그러니까 리얼, 리얼.
막내딸이 해준 거. 이 김치 볶음밥에다가 이 계란이 국물.
커피를 테이크아웃 잔에 담아주셔서 이제 숙소에 가서 커피를 마시려고요.
올라가자.
종띠르큰 팔찌 안 빼고 잤어. 감동이야.
안 빼고 자지.
건강이야.
가자.
가자. 드디어 나왔어요. 1시 10분. 샤워를 막 1시간씩 하는 아이들이어가지고.
It's me, it's me.
아, 오늘 전포동에 갈 건데 전포동 가기 전에 영진 돼지국밥을 먹고 전포동에 가려고 합니다. 여기 돼지국밥 먹으러 온 거거든요. 시아가 아까 저한테 엄마 진짜 부산은 먹으러만 온 거야? 라고 물어봤는데 먹으러 왔죠. 우리 시아 그냥 아가씨로 그냥 변신해서 너무 예쁘네.
빠삐, 오늘 햇빛이 진짜 좋은데 방심하지 않을 거야.
응. 왜?
또 춥겠지?
<laughs> 어제 너무 호되게 당해가지고.
어제 너무 추웠어.
얘들아 신나지? 국밥 먹을 생각에.
아니.
얘기해봐.
국밥?
너무 먹고 싶었다고 해봐 한번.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랬어요. 행복은 인간의 최고선이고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와, 영진 돼지국밥. 줄 선다. 줄을 어느 쪽으로 서는 거야?
여기가 줄이네. 왜 나 발 걸어?
내가 넘어진가 봐.
<laughs> 유치.
아빠 발에 내가 걸린
얘들아 맛있게 먹어. 시원이 진짜 맛있게 먹네. 면이라서 좋은가 보다. 오.
어때 국물?
간간히 맛있다. 아, 맛있네. 내 스타일로 맛있다. 우와. 맛있다.
응?
확실히 맛있어.
야, 수육고기 맛있다.
그지? 나 먹어볼래. 이게 그렇게 맛있대.
우유.
야, 완전 부드럽다.
결국 중간에 생강향이 팍팍 터져. 생강이 들어.
면이 안 불고 너무 맛있어. 아우.
<laughs>
시원아, 이런 귀때기 있어. 줄까?
내 거에도 있지 않을까?
아.
되게 쫄깃쫄깃해.
두부랑 김치랑 장어김치.
역시 잘 먹는구만. 수육이 진짜 맛있어.
맛있고 엄청 커.
육장 소스 잘했다.
그러니까.
아빠 국물을 거의 안 먹었네.
아빠는 국물 안 먹어.
국밥인데?
아빠 건더기 파.
나도 건더기 파지.
난 국물.
난 지금 계속 이것만 먹고 있어.
나 그냥 다 먹었어. 맛있다.
수육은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지?
아.
여기선 꼭 수육을 시켜야 돼. 맛있다.
항정수육.
네.
빠졌다.
Object Edit.
이걸로?
Object Edit. 어? Object Edit.
사투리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laughs> Object Edit.
어허. 이마가 이거 억지로 못 알아듣는 척하는데.
아니 이것들이 좀 가끔가다 이 사람 가리더라 목소리.
사투리 쓴다고? 어.
새끼들이.
새끼들 안 되겠네.
사투리 좀 씁니다 내가.
맞지요? 내 딱 타자마자 알았어.
예, 좀 씁니다. 그 소리로.
아, 뭐가 봤어요?
그거를 아니 하다가 보니까 그 소리가 오늘 봤다니까.
아.
아, 제주 좋네, 제주 좋아요. 아니 제주가 이렇게 특출난 사람이 있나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에.
그래서 먹고 산다 아닙니까?
예, 예.
어.
아까 내가 탕후루다 했던 데가 여기네.
아.
정자 비켜. 아, 비켜. 아빠도 비켜.
Object Edit 문 닫았는데?
아빠도 비켜.
어, 문 닫았어? 어, 여긴 영업 중이라고 써 있었는데.
오늘만 영업.
아, 오늘만 뭐가 있었나 보다. 얘는 하지? 여기 왔어요. 기푸토. 여기 들어가 보자.
빠삐.
어? 일단 들어가 보자. 얘들아, 여기 가봐.
학용품 팔아?
먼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더.
무서워요.
어, 촬영 금지. 이번에는 화장품 가게에 왔어요. 우와.
이게 저번에 새로 나왔던 거야. 새로 나온 거야.
너무 귀엽게 꾸며놨다, 여보. 여보, 이리. 우리 여기서 이렇게.
아, 이거? 나 이거 잘 안 쓸 것 같아.
아니, 우리 시아가 너무 행복해 하잖아? 시연이의 감성.
아, 올려보다가 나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
지금 가는 곳은 크레타. 시연이가 고른 책.
얘는 약간 에세이 느낌이고.
응.
약간 취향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고 저는 이 책이 좀 마음에 들긴 했었거든요.
아, 저것도 다 갖고 싶긴 해.
중에
난 욕심쟁이.
한 권 더 골라, 그러면. 응. 되지. 여보, 생각보다 너무 좋아하는데?
책.
그래도 시연이가 책을 고르는데 좀 있어 보이더라.
<laughs> 아, 있어 보여. 와. 너무 귀엽다.
난 머리 조심을 해본 적이 없어.
<laughs> 다락방 느낌이다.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아니, 시연이가 너무 좋아해. 여보, 전포동 몇 번 왔다고 더 범위를 넓혀서 구경하니까 재밌다.
점퍼 점퍼. 어, 아스, 빠삐.
어?
왜 이런 데가 이렇게 많아?
너무 많다, 그지?
되게 많은데?
그지? 시연이 벌써 들어갔어.
오, 재밌어.
와, 여긴 되게 크다. 진짜 옛날 거 같지?
응, 응.
귀여워. 조금 조금씩 달라, 분위기가. 너무 귀엽다. 좀 많이 귀엽다.
그지? 세균맨이다. 세균맨.
이렇게? 여보 픽이야?
응.
귀엽다.
예쁘지?
어. 약간 그 낡은 듯한 느낌이 좋아. 쇼핑하는 종띠를리.
10,000원의 행복. 아빠의 기프트.
자잘한 거 좋아하는 시연이 행복하다.
유후, 유후, 개탔다.
<laughs> 개탔대.
아빠랑 다니면 좋지 뭐.
나도 오늘
빠삐, 이거 달달이, 이거 달달하고 맛있겠다.
어? 어, 우리 저쪽 가서 먹을 거야.
아, 미안해.
프루타 프루탄가 거기 갈 거야.
그래, 내가 의견을 하지 않을게.
여보 의견을 낼 수도 있지. 내가 이렇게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해주면 되지.
차차차차. 그래. 말할 때마다 안 된다고 하더라.
높은 확률로 계속
<laughs>
여보, 그럴 수 있지.
안 돼.
여보는 여보 의견 낼 수 있고 나는 거절할 의견 낼 수 있고. 와, 시연이 손 봐.
룰루랄라.
사람이 없는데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요?
리얼, 리얼. 티니핑이다.
아, 1,000원에 다 뽑았다.
우와, 아, 부럽네.
어? 아, 저 정시야 또.
나만 못 뽑는 거 아니야?
꽂혔다, 꽂혔어.
와! 야, 씨. 시야. <laughs> 여보, 여기 좀 약간 기대를 주는 데다.
오늘은 3개나 뽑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이거.
레인보우 캐슬.
미안해.
누가 봐도 인형 뽑기 하고 왔다.
바나나다.
누가 봐도 인형 뽑기 하고 왔어. 여기 아빠의 추억이 어린 곳.
아빠가 패가망신하는 곳이지.
아빠가 약간 지류 같은 거 모르잖아, 시세를.
다시 왔다. 애들 데리고.
엄마 들었어?
어?
시아가 자기도 20만 원.
와, 너무 예뻐. 색감을 잘 맞췄다. 너무 예쁘다. 귀여워. 아, 똥냥이다.
여기는 뭔가 내 취향이 아닌 게 1번.
아빠의 추억의 장소.
사과해요, 나한테. 펜으로 그린 게 있어. 아니, 얘가 기대길래.
아, 진짜 웃겨.
학교 폭력이야.
그 일본에 센비키야가 있으면은 여기 프루토프루타가 있는. 어때?
맛있어.
맛있지?
망고 진짜 달다.
바나나 피넛 주스 먹어봐.
와.
진짜 맛있지? 진하고 맛있지?
와, 바나나에 땅콩 들었는데 이렇게 맛있어?
피넛. 우와, 여긴가 보다.
우와, 여기도 되게 좋다.
여기 딥블루 레이크라고?
알죠, 유명한.
네, 거기 철원이가 제 친구인데 여기 가라 그래가지고.
어? 우와, 색깔 봐. 얘는 엘 아브렐로 철베사 에티오피아.
이게 아메리카노.
응.
이게 빠삐 거고.
응.
이게 에티오피아 칠베사라서 원두 자체가 빠삐가 좋아하는 거야.
오케이. 향이 좋아. 그래도 맛있다. 이 원두 사야겠다. 이거 사러 왔어. 선물용으로 샀어요.
내 건가?
커피인데?
아, 그냥 일단 선물이라니까.
아니, 그냥 선물.
이 홍차 커피로 유명해요. 써갖고. 아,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옛날 가로수길 같다. 진짜 사람 많다. 와, 사람 여기 다 있는 것 같아. 낙곱새. 줄을 섰는데 지금 제 앞에 8팀 있어.
본점은 처음이다. 낙곱새.
라면 사리 시켰네요.
아니.
반찬도 있지만 낙곱새가 다 하기 때문에. 아, 밥양 마음에 든다. 야, 탱글탱글한 거 봐.
이렇게 3분만 더 끓이실게요.
3분이요?
네.
여보, 장난 아니야.
어? 이렇게 건져 먹어요.
면을 먹어요?
네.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먹지 마.
낙지의 그 육수에다가 해산물에 그 곱창의 그 육수가 그냥 딱 들어와. 나는 이거 김가루 좋아해. 김가루 뿌릴 사람. 야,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요. 국물에 적셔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오.
요런 느낌이요. 턱.
여보, 이 코.
이게 부대찌개보다 맛있을 거다, 시아야.
응. 여보, 너무 맛있다.
응? 너무 맛있어?
밥을 밀고 있어.
야, 대창 진짜 맛있다.
요런, 요런, 요런. 아. 너무 맛있다. 안 짜지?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이렇게 비벼 먹어야 돼?
일본 사람들이 이 맵기를 먹을 수 있구나.
신기하다.
맛있어.
면이 이렇게 같이 들어가야 더 맛있어. 살찔라고.
되게 많아.
아유, 너무 맛있다.
낙곱새는 왜 이렇게 맛있을까? 대박.
참네.
이제 내일이면은 체크아웃을 하고 짧은 2박 3일의 여행이 끝이 납니다.
아, 정리 깨끗하게 잘 했고.
자, 다 치웠죠? 정리 다 했고요.
예.
놓고 가는 거 없죠?
자, 정리하고요.
자, 우리는 이제 갑니다. 하나씩 다 살펴볼까요? 놓고 가는 거 없죠? 자, 놓고 가는 거 없이 아주 잘 빌려 쓰다 갑니다. 너무 좋았어요. 2박 3일 동안. 우린 가요.
안녕, 파크하얏트.
아빠 가방 닫아줄 사람.
열려있으면 좀 닫아주라.
아.
네.
부산역으로 짐을 좀 보내고 싶어서요.
하나 보내주시는 걸까요?
네.
네.
너무 편하다, 그지?
여기 너무 괜찮다.
그지?
16,000원이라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그걸로 인해서 좀 편하게 다닐 수 있다는 게 장점이네.
맞아.
KTX를 타고 다니는 사람은 이런 서비스 괜찮네. 짐캐리라는 서비스.
맞아.
아빠 잘 잡아.
춤과 교감하는 아빠. 좋네. 오늘은 해리단길을 왔어요.
띵띵 띵띵띵띵.
들어가는 중. 어? 와, 말포이다. 어? 주스레전이다.
3,000원이야.
싼 거야?
너무 싼 건데?
정시현이랑 정시아다. 정시현이랑 정시현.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어디야? 맨션. 우와, 여기 색깔 예쁘다. 와, 여기 느낌 너무 좋은데? 정시아다. 너무 예쁘다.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우와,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귀여워. 뭐야? 와, 센스 있다.
얘 이 색깔이 예쁘다.
센스 있다.
안녕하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여긴 내 스타일이야.
예쁘다. 거울도 예쁘다.
아, 에코백 너무 예쁘다. 여보, 이 공간이 다 예뻐. 바닥에 타일도 너무 귀여워. 이것도 너무 귀여워.
난 이거 달고 빠삐는 이거 하나 사주고.
좋아. 히히, 에코백도 생겼다.
아, 또 가방 사줬네.
<laughs> 가방.
화분집이야?
인기는 귀여운데. 화분집이야.
너무 예쁘다.
화분 진짜 예쁘네.
되게 작은 화분도 있어.
오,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화분도 있는데 저 문어 화분이 짱 귀여워.
얘는 뿌리가 없는 애들이라 얘는 그냥 아무 데나 올려놓으면 돼.
너무 귀엽다.
그냥 자라.
진짜? 신기하다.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아까 봤는데. <laughs>
번성하세요. 너무 예뻐요, 가게가.
감사합니다.
네.
뭐 샀어?
이거 샀지, 우리 딸내미들 주려고.
귀여워.
쪼마니 쪼마니.
애들 그냥 이번에 여행에서 그냥 엄청 아빠가 이것저것 많이 사주시네요.
아유, 이런 재미가 있어야지 뭐 이게 뭐.
줄이니까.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귀찮.
이거 난
밀떡이네.
맛있지?
다 먹었어, 또?
AI야. 네. 로우앤스위트라는 카페에 와서 음료수를 마시면서 힘드니까 좀 쉬기.
요거 내가 시킨 거야?
응. 근데 시아가 그 기미상궁 돼줄 건가 봐요.
내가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내 건데.
<laughs> 그래.
김이상공, 김이상공.
내 건데 내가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
맛있다.
아, 달달한 우유.
달달한 우유고 이거 바닐라.
응. 이거는 레모네이드고 cortado라고 flat white 같아.
내 거 아니야?
<laughs> 야외에서 먹으니까 좋다.
내 음료수 아니야?
이거 드셔봐도 돼요?
그지?
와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카페 밥 먹기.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쇼핑하는 거야. 아이고.
자꾸 최단거리로 먹으러 가는 기분이에요. 얘는 살짝 착각이겠다?
이러고 나서 바닷가 갈 거야. 이제 조개구이를 먹으러 갑니다. <laughs> 정신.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진짜 유치하대. 로제다.
좋았어. 자, 다음.
라면이다. 조개구이 한 번도 먹어봤나? 여보 먹어봤어?
그냥 저기 구워 먹는 게 조개구이지 별다를 게 있어요.
안 먹어봤어. 궁금하잖아. 와, 야채가 올라가네. 오! 신기하다.
먹으면은
여기서 올려주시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그 정도야? 산낙지다. 산낙지는 여기에 찍어 먹으래. 와, 국물 적당히 잘 넣었다.
당연하지.
와, 면도 꼬들해.
아까는 라면을 너무 잘 끓이시네.
그니까. 이 조개구이 거리인 것 같은데 아무데나 가도 되겠다 싶어서 왔는데 그냥 조개구이를 한 번쯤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애들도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조개구이도 먹어보는 거지. 이제는 해운대 바다를 가봅시다. 부산 왔는데 바다도 가봐야죠.
그럼.
아침에는 하늘이 파랬는데 날씨가 다시 흐려져가지고.
이렇게 물을 뿌려서 단단하게 하나 봐.
아, 로제다, 로제.
그런 로제네 아파트네. 해운대 모래축제라는구나. 와, 글씨 봐. 진짜 정교하다.
재밌어?
엄청 차가워. 이거 너가 찾은 거 해. 피자집에 왔어요.
우리 빠삐 안색이 많이 피곤해 보이잖아. 우리 빠삐 기차 타자마자 기절할 각이야.
피자 먹고.
그래도 계속 찍는다. 체력이 안 되면 못 찍거든.
아니, 계속 찍어.
대단.
이거 여기 시그니처래.
맛있겠는데? 하나씩 줄까?
여보 먹어봐. <laughs> 우와, 대박.
이거. 우와.
야.
토마토 향이 듬뿍 난다, 밥이.
와, 좋은 냄새 나네.
들었어? 소리 완전 바짝짝.
와, 시연이 마음에 드나 보다. 와우. 도우가 미쳤네.
와. 도우가 진짜 바삭바삭하다.
응. 도우가 하나도 기름이 없고 진짜 바삭해.
맛있네요, 여기. 맛집이구만.
진짜 맛있다.
내가 그랬지. 그냥 우리가 가는 데가 맛집이야.
잘 들어왔네.
잘 들어왔다.
내가 화덕피자를 좋아하니까 너무 맛있다.
응. 다행이다. 시연이가 맛있다. 와, 이거 도우가 진짜 미쳤다.
도우가 맛있다, 도우가.
그래, 아래가 여기가 진짜 바삭해. 얘가 축축해야 되는데
꼬다리 진짜 맛있다, 꼬다리. 꼬다리 대박.
애들이 다 따라와주고 있어.
다 따라와주고 있어.
아주 잘 따라와주고 있다.
좋았어.
진정한 먹방 여행인 것이야. 가자.
좋았어.
이제는 마사지다. 제일 좋은 시간.
네.
예약되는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희 4명이 들어갈 수 있는 마사지 샵을 찾았는데 마침 여기서 저희 4명이 들어갈 수 있는 마사지 시간이 있다고 해서 지금 그 마사지 가게에 가고 있어요.
좋았어.
아주 좋아요.
마무리 마사지까지 너무나 즐거웠다고.
아, 최고였다.
정말 최고의 부산이었어.
맞아.
또 놀러 올 거야.
그래, 이제 택시 타고 부산역으로 가자.
좋았어. 비만 안 맞으면 완전 대성공. 자, 부산여행 행복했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부산.
빠이.
바이.